이렇게 큰 사업을 하시는 우리 사장님 하시는 일이 잘 돼서 매일 하루에 300개 이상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자녀들도 영접합니다. 도구의 이름으로 감사의 자리를 제가 우리 좀 도와주실 때 축복 기도님 한번 따라서 하십니다. 사랑의 주님, 따라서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의 주님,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일이 잘 풀리면 목사님 기도가 잘 되도록 광고 좀 해주세요.
예,
네, 새벽마다 항상 기다립니다. 9번째 만났는데 혹시 성이 김씨세요?
예, 예.
김 누구세요?
도영입니다.
오영씨?
도.
아, 도영씨. 우리 조카가 도영인데 1900 몇 년생이세요?
69년입니다.
69년 몇 월 며칠?
10월 6일.
10월 6일 음력이지요?
예.
존일 때 문자 한번 드릴게요. 핸드폰 010에 몇이요?
9477 375.
9477에 3755. 사시는데 어디 사세요?
저기 양산동 삽니다. 양산동.
양산동. 양산동 무슨 아파트 사세요?
양산타운.
양산
타운.
타워?
타운.
타운.
예.
아, 파운. 아, 양산 타운 몇 동 몇 호세요 거기?
백오동. 거기 가면 우리 붙어 있는데 앞에 906호.
105. 네, 괜찮아요. 105동 906호. 여기 105동에서 제일 크게 부자 되라고 항상 기도할게요. 예, 예.
여기 가면 여기 붙어 있어요. 여기.
아, 그래요. 예, 예.
항상 여기서 저기 장사하세요?
예.
이곳에서?
예.
그럼 우리가 여기 사진 찍어서 수요일만
수요일 날. 수요일만.
우리 이제 홍보해 드릴게요.
그래도 사진 찍어서 홍보해 드립시다.
예? 예, 예, 예.
예.
찍으세요.
유튜브에다가 예, 홍보 좀.
그리고 축복해 놔주세요. 그 항상 띠라기 때문에.
아, 여기 목사님 사모님, 목사님.
예.
축복기도 좀 담임 목사님.
자, 그리고 유튜브에 올려드릴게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250, 200원 나가거든요.
녹아버려, 녹아버려.
진짜 뜨겁네, 뜨거, 뜨거. 아니, 아니, 뜨거. 와.
뜨거워. 뜨거워요?
옆에 어디 좀 붙여주세요.
아, 저것이 때문에 그러구나.
이거 뜨겁네.
좀 조심하세요.
그러면 여기 행복한 교회 다니라고 다 예수 믿는 사람 다 와, 많이. 자, 내려오세요. 자, 자, 앞에 보세요.
목사님, 담임 목사님.
예, 많이 사다 먹으세요.
예, 기도 좀 하시죠.
담임 목사님. 아, 저쪽 보고 바로 하세요. 시간이.
기도는 해주게.
자, 따라합시다. 자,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아멘.
아멘 하세요. 자, 다시 한번 이제 이렇게 하면 해주세요. 사진을 찍어주세요.